스윙하십시오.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.
백십이.
레디?
안 치던 팔 번을 꺼내서 쳐야지.
오.
자.
오, 나이스.
난마누님 스윙하십시오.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.
오호! 좋아, 좋아.
좋아.
어, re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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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r. 아, 뭐야, 백십이야? 야, 씨, 너 강구 치냐?
바로 내 옆에 가서 붙여놨는데.
창동통님 스윙하십시오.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. 레디?
좋다.
짧아, 짧아.
뭐냐?
러프.
난 뭐냐?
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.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.
알았다.
레디?
좋아.
자, 어우, 잘 쳤어.
잘 쳤어요.
음, 칭찬 들으니 힘이 솟네. 힘이 솟아.
난마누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. 레디?
오, 좋아. 굿샷, 굿샷. 나가, 나가는 거 맞아.
내가 가르쳐준 대로 하니까 잘 되네.
그럼.
유리 삼십이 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.
솔라시도.
아, 이거 없어, 이거. 똑바로 갔어.
아유,
쿵! 이렇게 쿵 한번 하면 들어가는데. 아, 형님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칠 줄을 몰라요.
아니야, 내가, 내가 똑바로 갔네, 똑바로 갔어.
창동통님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.
정말 좋다.
컨시 오.
오, 잘 치고 있네.